아홉 살 차이 나는 서른한 살 먹은 제 오빠가 결혼할 여자가 있다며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여자분은 오빠와 동갑이었고 첫인사 땐 그럭저럭 잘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번 주 주말 상견례를 진행했는데 정말 어이없는 말을 듣게 되었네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돈 되실 분이 제 결혼 자금까지 끌어서 가져오라고 하셨거든요. 저희 부모님이 저와 오빠 결혼 자금으로 각각 일억씩 모아놓으셨고 오빠가 따로 일억을 모아놓은 상태였습니다. 해서 저희 오빠가 이억, 여자 쪽이 삼천 하기로 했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돈 쪽에서 최소 서울의 전세로 집을 구해야 살기 좋다는 말씀을 하시며 남자 쪽이 힘을 좀 더 써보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저희 아빠가 우리도 힘들다. 살림은 살면서 천천히 키우면 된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답니다. 그랬더니 사돈이 한숨을 쉬며 그럼 여동생은 어떻게 시집 보내려고 하셨냐? 무슨 돈으로 보내려고 하셨냐? 하고 물었답니다. 아빠는 그걸 제가 결혼할 때 오빠한테 돈을 보태라고 할까 걱정되는 마음에 하신 말씀이라 생각하셔서 동생 건 따로 챙겨뒀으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 하고 말씀하셨다네요. 그런데 그 말이 끝나자마자 사돈이 그럼 일단 그 돈이라도 보태서 씁시다 하고 말씀하셨답니다. 그러면서 여자는 시집 보내는데 돈이 얼마 들지도 않는다. 그리고 시집가면 망고 땡이니 힘 좀 써보셔라. 아들 장가 보내는데 돈이 아깝냐. 이런 식으로 말씀을 같이 하셨다 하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듣다 듣다 너무 어이가 없어 그건 안 될 것 같다고 딱 잘라 거절하셨고 이후부터 분위기가 안 좋아져 바로 자리를 파하고 집으로 돌아왔다 하셨습니다. 집에 돌아오신 부모님은 노발대발 난리가 나셨는데 그 와중에 오빠라는 놈은 그냥 그 돈 보태주세요. 나중에 꼭 갚을게요. 결혼해서 잘 살게요. 하고 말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제정신이 아닌 듯 보였습니다. 제 결혼 자금을 건드리는 건 둘째 치더라도 여자 쪽에서 저희 집을 호구로 보는 것 같아 너무 화가 납니다. 결혼 전에도 이런 식이면 나중에는 더 요구할 게 뻔한데 이 미친놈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부모님도 오빠가 울고불고하니 빚을 내서라도 해줄까 하는 것 같아 걱정돼서 죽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집 분위기는 며칠째 살얼음판이고 사돈 쪽에서도 전화를 몇 통 해온 상태입니다.
저희 오빠 정신 좀 차리게 말 좀 해주세요. 추가입니다. 많은 댓글 감사합니다. 하나하나 다 읽어보았는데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 말씀드리자면 저희 집이 기우는 집도 아니고 여자분 직업이 더 좋지도 않습니다. 여자분의 연봉은 정확히 모르겠지만 학벌과 직업만 두고 봤을 때 오빠 쪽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혼전 임신도 아니라고 했고요. 해서 저희 부모님이 더 답답해 하시는 거죠. 어제 조건 좋은 집이 널리고 널렸는데 꼭 거기로 장가를 가야 하냐? 정신 차려라. 하고 말씀하셨다가 오빠와 대판 싸우고 난리가 났었고 집안은 아직도 살얼음판입니다. 오빠가 한 번도 고집부리고 부모님 속 썩인 적이 없어서 그런지 부모님도 싸우고 한숨 쉬고 설득하다 반쯤 포기한 것 같아 걱정입니다. 아무튼 오늘 오빠가 집에 안 들어와서 가족 단톡방에 이 글의 링크를 올려놨는데 오빠놈이 본 건지 전화가 와서 난리가 났네요. 오냐오냐 해줬더니 선을 넘었다. 어려서 아무것도 모르는 게 어른들 일에 왜 간섭하냐. 왜 집안일을 글로 써서 부모님을 욕먹이냐 하면서요. 지금 욕먹을 짓을 하고 있는 게 누군데 누가 누구한테 뭐라고 하는 건지. 아무튼 듣기 싫어서 전화를 끊어버렸고 카톡을 차단했더니 지금은 또 문자로 난리 중입니다. 왜 연락을 안 받냐? 이렇게 오빠랑 사이 틀어질 거냐? 당장 글 내려라. 오빠 화낸다. 어른들 일에 끼어들어서 간섭할 일이 아니다. 너한테 당장 그 돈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이왕이면 있는 돈 일단 쓰는 게 좋으니 그렇게 말이 나온 거다. 절대 네 돈 욕심내는 거 아니다. 시집갈 때 다 돌려주려고 했다. 땡땡이도 글 보고 화가 많이 났다. 고소한다는 거 말렸으니 글부터 내려라. 두 번 말 안 한다. 대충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신경도 안 쓰고 있는 상태이고요. 우선 댓글이 너무 많아 부모님이 보기 힘드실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괜찮은 댓글 몇 개만 추려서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제발 잘 해결되었으면 좋겠네요. 댓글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고작 삼천 들고 오는 주제에 삼억이나 욕심을 내다니. 사돈 자리가 글렀습니다. 집 지원금 없으니 일억으로 결혼해보라고 해보세요. 아마 바로 깨질 겁니다.
두 번째, 상견례 자리에서 저런 말을 대놓고 한다고요? 예비 사돈한테요? 못 배워 처먹은 것도 정도가 있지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네요. 그냥 천박해 보입니다. 꼭 저런 집이랑 사돈을 맺어야 하나요? 님 오빠도 애지간히 여자 보는 눈이 없네요. 그 부모의 그 딸이니까요. 그 와중에 님 부모님도 아들이 안쓰러워서 빚이라도 내서 보태주시려고 한다니 아직 덜 당하신 것 같습니다. 진정 아들을 위한 길은 그게 아닐 텐데. 저런 식이면 장가가서가 더 헬게이트일 겁니다. 세 번째, 부모님한테 결혼자금 줄 거면 내가 나가서 살 테니 집 구하게 미리 달라고 하세요. 그 여자도 참 뻔뻔하네요. 겨우 삼천 해오면서 어디서 돈 내놓으라는 개소리를 지껄이는 건지. 그냥 오빠한테 반반해서 대출받아 집 구하라고 하세요. 안 그러면 제대로 된 시누이짓 할 테니 각오하라고 하시고요. 그 결혼하는 순간 사돈댁 간섭이 장난 아닐 듯 싶습니다. 삼 년 뒤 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삼 년 전쯤 글을 썼었는데 제 글을 발견해서 봤더니 뒷얘기를 많이들 궁금해하시기에 이렇게 후기를 작성합니다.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오빠는 올해 이혼했습니다. 아니, 정확하게는 이혼을 진행 중이네요. 결국 부모님이 그 돈 건드려서 지금 줘버리면 끝이다. 나중에 사정이 생기면 못 주게 될 수도 있다. 하시며 제 돈은 건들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노후로 월세 받으시려고 가지고 계시던 원룸을 처분해 팔천을 더 지원해 주셨고 저는 제 돈을 미리 받았습니다. 오빠가 또 달라고 할까 봐서요. 그 와중에도 그 여자는 자기 꾸민비인가 지참금인가 하는 돈을 못 받았다고 본인이 가져오는 삼천 중에 천만 원을 빼서 명품 가방을 샀습니다. 가전 혼수는 인터넷에서 제일 싼 걸로, 티비도 해외 직구에서 반품된 제품으로 제일 싼 걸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중고마켓에서 구매했다며 그걸 자기가 알뜰하다고 자랑하더라고요. 보통 신혼이불 같은 건 비싼 걸 하지 않나요? 아무튼 티비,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식세기, 침대, 소파 등 전부 다 해서 천백만 원 정도를 들였다며 자랑하는데 어이가 없었습니다.
결혼식 비용은 전부 오빠가 냈었는데 이것도 트러블이 있었네요. 오빠 회사에서 결혼식을 하면 식장 대관비를 얼마 정도 지원해주는데 그걸 초과하는 호화 결혼식을 하겠다고 떼를 썼거든요. 이건 뭐 그럭저럭 어떻게 잘 해결해서 결혼식을 했는데 신혼여행을 또 엄청 호화롭게 다녀왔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결혼을 하게 되었고 처음에는 잘 사는 것 같았는데 언제부턴가 하나둘씩 문제가 터졌다네요. 일 년에 몇 천씩 적금을 붓던 오빠였는데 결혼을 하고 난 후 마이너스 통장이 되어버렸고 타던 차도 팔아치웠다고 했습니다. 저희 집은 용돈 한 푼 안 주면서 저쪽 집에는 오빠 복지 포인트와 호텔 숙박 같은 걸 엄청 퍼다 날랐다고 합니다. 그렇게 지내다 오빠도 어느 순간부터 이건 아니다 싶었는데 그땐 이미 늦어 있었죠. 당시 그 여자가 영끌을 해서라도 집을 사야 한다 고집을 부리는 바람에 무리해서 매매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 뒤로 집값도 폭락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냥 말 그대로 뭐 된 거였습니다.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이외에도 자잘하게 엄청 싸운 것 같은데 저희 집에는 위의 일들만 말해주더군요. 다행인 건 아직도 아이가 없다는 거죠. 지금 상황에서는 정말 다행인 일이지만 그럴 거면 결혼하고 아이 낳는다고 일은 왜 관둔 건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무튼 오빠는 스트레스성 탈모가 온 건진 모르겠지만 삼 년 만에 삼십 년은 늙어서 돌아왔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오빠네를 거의 일 년에 한 번씩 봤다고 하셨고 새신랑이 올 때마다 늙어 있어 걱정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오빠 결혼식이 끝나고 난 뒤 아예 안 봤거든요. 그래도 결혼식 자리는 지키자 싶어서 갔었는데 가족 단체 사진을 찍을 때 그 여자가 친한 척하며 제 팔짱을 끼는 걸 보고 진짜 아니다 싶었습니다. 고소 어쩌고 할 땐 언제고 갑자기 친하게 구는 건지. 아무튼 오빠가 먼저 이혼하자 요구했고 그의 그 여자는 재산 분할을 해야 한다고 생떼를 부렸다고 합니다. 해서 통장 내역에 그쪽 친정으로 빼돌린 돈과 복지 포인트, 선물을 포함해서 몇천 되는 걸 얘기하니 효도한 게 죄냐고 당당하게 말했다네요. 결국 그 때문에 이혼 소송을 진행 중이고요. 돌아가는 상황으로 봐선 오빠가 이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위자료를 받을 듯 하네요.
사실 이 글은 그 여자가 보라고 쓴 글입니다. 제발 꼭 봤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오빠가 더럽고 추잡스러워서 말 안 한 게 있다는데 언니가 숨겼던 거 오빠가 이미 알았어요. 그러니 더 더러운 걸 보기 전에 그냥 이쯤에서 끝내세요. 그리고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요즘은 중고마켓이 불륜 채팅방인가요? 정말 궁금합니다. 후기 댓글입니다. 첫 번째, 이렇게 여자한테 당하고 정신 차릴 것 같죠? 아니요. 또 그럴 겁니다. 그런 모질이가 저희 집에도 있어서 잘 알아요. 위로할 필요 없고 지 인생은 지가 알아서 살라고 하면 됩니다. 어차피 옆에서 말해줘도 일도 안 듣거든요. 두 번째, 사리분간 못하는 오빠가 재혼 삼혼하면서 거지 같은 여자 만나 집안 재산 다 말아먹겠네요. 부모님께 앞으로 오빠한테 한 푼도 주지 말라고 하세요. 안 그러면 진짜 집안 거덜납니다. 근데 오빠가 숨기던 게 뭔지 중고마켓에 불륜 채팅방이 있는지는 저도 참 궁금하긴 하네요. 세 번째, 그렇게 글을 내리라고 하던 오빠는 정신을 차렸을까요? 아니면 소송만 하고 정신은 그대로일까요? 가족들한테 석고대죄를 해도 모자란 느낌인데 지금 글을 보니 그런 것 같진 않거든요. 삼 년 전 글을 읽어보니 오빠가 병신이라 그 사달이 난 것 같습니다. 그런 결혼은 애초에 하면 안 됐었는데 누굴 탓하겠어요. 사돈 탓하기 전에 병신 같은 오빠를 탓해야죠. 네 번째, 그걸 결국 찍어 먹었네요. 쓰니 빼고 가족들이 전부 다 답답합니다. 집안에 호구병 유전자가 있나 봐요. 저런 꼬라지라면 지원했던 일억도 도로 빼앗아와야 할 판인데 뭔 건물을 팔아서 돈을 더 보태줘요. 결국 건물만 날렸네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